이교수의 영화 보자마자 삼십육 번은 반 고흐, 밀밭과 구름 낀 하늘입니다. 반 고흐 of Wheat Fields and Cloudy Skies, 조반니 피스칼리아 감독의 예, 영화인데요. 이, 이 반 고흐의 다큐멘터리와 실사 영화를 현재까지 마, 굉장히 인기가 좋죠. 그래서 많이 들어오고 이걸 다 찾아봤는데 이 영, 이 다큐, 다큐멘터리만큼 인상 깊었던 건 없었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이거 되게 인상 깊었어요. 제대로 점으로 찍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반 고흐가 가장 높은 가격과 가장 사랑받는 화가 세계적으로, 이건 확실한 사실이지만 그 이유를 정확하게 지적한 적이 거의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생전에 한 번도 서로 만난 적이 없지만 불안과 고통에 지배받는 내면 세계를 가지고 그거를 수많은 편지를 통해 그 내면을 언어로 표현했고 순수한 예술적 종교적 차원에서에 대한 차입 없는 추구에서 두, 똑같이 한결같다는 두 사람의 영적 유대감이 있는데 그래서 어, 이십 세기 초 회화와 드로잉을 포함한 거의 삼백 점에 달하는 반 고흐 작품을 구매한 헬레네 크릴러 밀러 컬렉션 이야기를 통해 그 이 여, 그 뒤에 나온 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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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분하고 반 고흐하고 이렇게 거의 영적 유대감이 있다고 이렇게 보여줘요. 그렇게 설명을 해줘요. 이 다큐멘터리가 반 고흐를 새롭게 조명합니다. 어, 헬레네 크레나 밀러의 유산을 생생히 간직한 네덜란드 오테를로의 크렐러 밀러 미술관의 소장품인 반 고흐의 회화 사십 점과 드로잉 팔십오 점으로 전시된 이탈리아 비, 비첸차의 매우 중요한 전시에 반 고흐 밀과 하늘 사이, 그래서 제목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을 중심으로 서사가 전, 전개됩니다. 영혼의 빛으로 변화된 시각을 보여주는 밤의 카페 테라스라는 그림이나 어, 절대성과 무한성이, 무한함이라는 차원을 드러내는 풍경화들이나 사람의 영혼을 그린 초상화들 등에서 만나는 영혼의 가장 깊은 곳, 우리가 모르는 곳을 의식적으로 건드리는 반 고흐의 길이, 전통 미술의 길과 다르다고 믿던 그 선과 악, 도덕과 부도덕의 기독교적 교리에 대한 반항과 신비주의 발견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던 헬레나는 종이로 만든 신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해서 그가 보는 곳, 모든 곳에서 모든 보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매우 급진적이고 절대 그 절, 절대적으로 극단적으로 나간 반 고흐의 그 반 고흐 그림의 정신적인 측면에 주목을 합니다. 감정적 우울함이 아니라 진정한 고통을 보여주며 마음의 평화와 휴식과 아름다움의 감동을 주려던 반 고흐는 절대적인 빛을 향한 여정인 어, 남프랑스 아를에서 그려낸 진실되고 본질적인 것을 포착한 폭발적인 빛의 그림들에서 가장 멋진 시간을 경험합니다. 반 고흐가 야외에서 그리다가 그가 찾던 신을 보았듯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 있는 선지자였다는 이 다큐멘터리의 결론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인용 구절로 점철된 이런 간상문은 이건 그, 이 말로 해서 될 일이 아니죠. 이 반 고흐의 위대한 그림들을 직접 보라는 권유일 뿐입니다. 그래서 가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영화입니다. 그래서.